안녕하십니까, 뉴스핌 한태봉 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불치병 암이 당신을 노린다, ADC 신약의 해결사, 이런 주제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인은 과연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노인들 거짓말 1위는 늙으면 죽어야지, 이런 대사라고 할 수 있죠. 진짜 진짜 속마음은 1년이라도 간절하게 더 살고 싶은 거죠. 그래서 한국인의 2022년 기대수명은요, 남자는 79.9세, 여자는 85.6세입니다. 20년간 한 20살 정도 평균 수명이 증가해서 전체 평균은 82.7세라고 보면 되는데요. 건강 수명은 격차가 좀 큽니다. 남자는 65.1년, 여자는 66.6년인데, 근데 체감상 주변 보면은 70살 이상인데 건강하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이건 그냥 통계일 뿐이고, 사실 좀 건강하신 분들은 70 넘어서도 정정하신 분들이 많다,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고요. 코로나로 사상 처음으로 평균 수명이 감소를 했습니다. 2021년에 우리나라 전체 평균 수명이 83.6세였는데요. 기대 수명이 0.9세가 감소해서 2022년에는 82.7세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수치가 나오면서 100세 시대가 거의 기정사실화 됐었는데 100세가 좀 불가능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요. 수명을 과연 돈으로 살 수 있을까요? 한국인 사망 원인 1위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2조 원의 거부였던 스티브 잡스는 2011년에 56세의 젊은 나이로 췌장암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부자라도 돈으로 수명 연장하는 게 늘 가능한 건 아니었다, 이렇게 좀 확인할 수 있었고요. 대신에 불치병은 분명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불치병이었던 수많은 질병들이 혁신적인 신약의 등장으로 치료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삶과 죽음을 가르는 건 내가 걸린 병이 과연 치료약이 있는가 또는 없는가에 따라서 이 삶과 죽음이 갈라지는 그런 상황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인 사망 원인 압도적인 1위는 당연히 암입니다. 암 그 순위를 한번 살펴보면요, 10만 명당 그 순위를 봤을 때 암이 163명 사망률이, 그래서 2위가 심장질환, 그리고 코로나가 그 옛날에는 순위에 없던 건데 요게 이제 2022년에 사망 원인 3위로 올라왔고요. 4위가 폐렴, 5위가 뇌혈관 질환, 그리고 6위가 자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2022년에 한국인 사망자 수는 총 37만 3천 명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5분의 1인 8만 3천 명이 암으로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또 흥미로운 건 출생아 수가 25만 명에 불과해서 2022년에 출생아 수보다 사망자 수가 월등히 더 높았다. 완전히 역전이 된 그런 상황이 됐고요. 연령대별로 5대 사망 원인 살펴보면요, 50대, 60대, 70대, 80대 다 그냥 아무 상관없이 무조건 연령 구분 없이 1위는 암이었습니다. 2위부터 5위까지는 순위가 이렇게 좀 들쑥날쑥한 부분이 있는데 압도적 1위는 연령 구분 없이 암이었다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한국인의 장수 여부는요, 암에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여기에 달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이 많이 걸리는 암에 걸리면 반드시 죽나, 이 부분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한국 남자의 2021년 암 발생 순위를 살펴보면요, 1위가 폐암, 2위가 위암, 3위가 대장암, 4위가 전립선암, 5위가 간암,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잘 보면 수치적으로 4위에 있는 전립선암은 5년 생존율이 96%, 그리고 6위에 있는 갑상선암도 5년 생존율이 100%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암은 사실 걸려도 생존율이 매우 높아서 뭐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자 5년 생존율 최악의 암 빅3를 살펴보면요, 많이 걸리는 1위인 폐암이 생존율 32%, 이건 담배를 끊어야 될 것 같고요. 5위인 간암이 생존율 40%, 이것도 생존율이 높지 않죠. 그래서 술을 끊어야 되고, 8위인 췌장암은 정말 생존율이 가장 극악인데요, 15%에 불과합니다. 근데 사실 췌장암의 원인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좀 운의 영역이 좀 많이 맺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한국 여자 2021년 암 발생 순위 1위에서 9위까지 살펴보면 뭐 유방암, 갑상선암, 대장암, 폐암, 위암 이런 순위인데요. 역시 1위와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유방암의 생존율은 94%, 갑상선암의 생존율도 100%라서 이 두 개에 걸리는 건 뭐 수명이랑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 여자도 5년 생존율 최악인 빅3 암이 있는데요. 6위인 췌장암 17% 생존율. 일단 걸리면은 생존 확률이 굉장히 좀 낮아진다고 볼 수 있고요. 췌장암은 원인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좀 운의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7위인 간암은 이제 생존율이 38%, 이것도 생존율이 낮은데, 이게 이제 술이 100%는 아닌데 술을 많이 드신 분들이 걸릴 확률이 좀 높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술을 끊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9위인 담낭암도 원인은 알 수 없지만 생존율이 28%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것도 운의 영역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국 전체 암 환자 5년 생존율은요 72%입니다. 이게 미국, 영국 선진국과 비교해봐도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요, 한국은 국내 의료기술 발전 덕에 수명 연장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항암제의 세대별 발전 3단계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만약 우리가 암에 걸렸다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1세대인 화학항암제는요, 독성 물질을 몸에 넣어서 암세포를 공격하는 방식인데, 문제는 정상세포도 함께 공격하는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 화학항암제를 쓰면 머리카락이 빠지고 구토 등, 그래서 일상이 무너지는 단점이 있는 거죠. 2세대는 표적항암제인데요. 정상세포를 놔두고 암세포만 찾아서 공격하기 때문에 신체적인 부작용은 적은 게 장점입니다. 대신에 장기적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돌연변이가 발생함으로써 내성이 생겨가지고 약이 점점 좀 안 듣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3세대에는 면역항암제라고 하는데요. 요건 이제 면역세포 자체가 치료제라는 아이디어로 출발했고, 면역세포는 원래 강력한 치료제가 맞죠. 근데 문제는 암세포도 면역세포를 공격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면역항암제의 기전이 암세포의 면역세포 공격 경로를 막거나 아니면 면역세포 자체를 더 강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작용을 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 공격을 돕게 만드는데요. 면역세포 중에서 대표적인 건 이제 T세포죠. 그래서 면역항암제 대부분은 면역관문 억제제라고 해서 PD-1과 PD-L1 이런 결합을 막는 기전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면역항암제 전세계 매출 1위는 머크사가 개발한 키트루다죠. 이게 이제 압도적으로 매출 1위인데 한국에서 뭐 연간 약 가격은 이게 좀 내려와서 비급여, 그러니까 의료보험 되지 않았을 때, 건강보험 되지 않았을 때 약 7천만 원 정도 들고요. 키트루다의 2023년 매출액은 전 세계에서 약 29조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암 치료비는 얼마나 들까요? 한국에서 암 보험이 유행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암 치료비가 매우 비싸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게 건강보험이 되면은 치료비가 낮지만 비급여, 건강보험이 되지 않으면 치료비가 천문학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보험이 없다면 비급여 암 치료는 거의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약사와 건강보험공단은 이제 협상을 하는데요. 제약사는 당연히 약을 비싸게 팔고 싶어 하고, 건강보험공단은 이제 비싸면 급여 선정을 안 하기 때문에 정부와 제약사 간에는 줄다리기가 팽팽하죠. 면역항암제 키트루다가 인기인 이유는요, 비소세포 폐암, 흑색종, 요로상피암 이런 다양한 암에서 현격한 치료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한국에서는요, 일부 암, 그러니까 비소세포 폐암 같은 경우에는 1차 치료로 급여를 확대했습니다. 이 말은 이제 뭐 보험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면역항암제 한 개는 대신에 투여자 10명이 있다면 10명이 다 효과를 보는 건 아니고요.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2명에서 4명 정도이기 때문에 모든 투여자가 다 약효를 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위험분담 계약 이런 걸 통해서 효과 없으면 일거 환급하는 이런 조건부 계약 이런 것들을 체결하기도 하는데요. 한국에서 키트루다의 가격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급여 시에 연 7천만 원, 이것도 내린 가격이죠. 근데 이제 대신에 보험이 되면은 일부 적응증 보험 되는 경우에는 200만 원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보험 적용되냐 안 되냐가 되게 중요한데 아직은 급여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키트루다가 더 많은 암 종류의 급여 적용 좀 해달라고 여러 가지 요청이 들어가고 있는데 한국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은 매우 신중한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워낙 고가의 약물이기 때문에 건보재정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어서 확실하게 치료 효과가 입증되지 않으면은 등재가 좀 안 되고 있는 또는 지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돈 없는 환자는 죽어야 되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환자 입장에서는 본인의 생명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급여 적용이 안 된다고 이 효과 좋은 키트루다 약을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비급여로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처방하는 경우도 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한국의 건강보험제도는 세계 최강인데요. 웬만한 암 치료비는 건강보험 통해서 급여비 통해서 지원이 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암 환자 입장에서는 좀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국민의 생명과 건강보험 재정의 한계, 이 두 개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건 상당히 난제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머크사의 키트루다 특허는 과연 연장이 될까요? 요게 굉장히 이슈인 이유가요. 키트루다를 지금 떼돈을 벌고 있는데 머크사가 2028년이 되면 이 키트루다 물질 특허가 만료가 됩니다. 만약에 물질 특허가 만료가 되게 되면은 이 키트루다의 복제약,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릴 수가 있는데요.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은 키트루다 가격이 급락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환자들은 환호하겠지만 머크사 입장에서는 재앙인 거죠. 그래서 머크는 evergreening 전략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Evergreening 전략이란 의약품 특허를 처음 등록할 때 특허 범위를 넓게 설정한 뒤에 2, 3년 간격으로 약의 구조를 조금씩 바꿔서 후속 특허를 출원해서 특허를 방어하는 전략인데요. 지금 머크사는 그래서 피하 제형 특허를 2021년에 추가로 출원을 했습니다. 피하 제형 특허는 키트루다를 피부 밑에 주사하는 방식이라서 이게 만약 특허 등록이 승인이 될 경우에는 독점권이 2028년이 아니라 2036년까지 확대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의 대표적인 정치인인 워렌이 이 특허 연장에 제동을 걸고 나섰는데요. 워렌 상원 의원은 미국 특허청에 서한을 보냅니다. 키트루다의 특허 연장 시도에 대해서 철저하게 좀 조사를 해달라, 이렇게 조사 촉구를 좀 보낸 상태고요. 그래서 키트루다의 특허 연장이 100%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 예상이 좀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게 투자자와 소비자와는 이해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약을 좀 싸게 줘라 이런 주장을 할 수밖에 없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머크사에 투자한 투자자는 약을 비싸게 팔아야 회사의 이익이 증가하기 때문에 약을 비싸게 팔아야 된다, 이렇게 입장에 따라서 관점이 다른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또 트렌드가요, 놀라운 신약이 나왔는데 바로 ADC. 그래서 2023년은 이 ADC 기술 M&A 쟁탈전이 한창이었습니다. 항암 치료제의 또 하나의 트렌드는 병용투약이죠. 병용투약은 A 물질과 B 물질을 같이 투여했을 때 효과가 더 높아지는 그런 그 병용투약 방식인데요. 2023년의 병용 임상 방식은 무려 90%에 육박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체 약물 접합체나 이중항체 이런 것들도 뭐 일종의 병용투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항체 약물 접합체 ADC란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항체, linker, 세포 독성 약물, 이걸로 이루어진 접합체인데요. 굉장히 단어가 어렵기 때문에 이게 뭔 소리냐, 그래서 조금 쉽게 정리를 하면요. 쉽게 좀 설명을 하면 미사일, 항체가 표적, 암세포에 정확하게 날아가서 탄두, 이 약물이죠. 약물이 팍 터져서 암을 공격해서 치료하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건데요. ADC의 장점은 항암제의 고질적인 부작용이었던 정상세포 손상을 최소화하는 거죠. 딱 타겟인 암세포에 탁 가서 터지기 때문에 정상세포 손상이 최소화되는 게 최고의 장점이라 기존의 항암제 한계를 뛰어넘는 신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은 ADC M&A 쟁탈전이 본격적으로 열렸는데요. 화이자는 씨젠이라는 이 ADC 기술을 가진 회사를 무려 53조 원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53조 원이면. 머크사는 다이치 산쿄 ADC를 26조 원에, 요거는 이제 인수를 한 건 아니고 어떤 기술에 대해서 일부 이제 계약을 하는, 뭐 판매 뭐 독점권이라든가 이런 거를 계약을 하고요. 에브비도 이뮤노젠이라는 회사를 12조 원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세 개 다 이제 ADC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ADC 항체 약물 접합체의 대표적인 그 약으로는요, 매출 1위 엔허투 유방암 항암 치료제가 있는데요. 이게 다이치 산쿄랑 아스트라제네카가 개발했는데 이 엔허투의 임상 결과 발표 때는 거의 기립박수가 나왔습니다. 그 정도로 놀라운 효능을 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주목받고 있는 그런 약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항암 치료제의 시장 규모는 일단 뭐 사망 원인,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는 한국과 마찬가지로 암이고요.
6명 중 1명은 암으로 사망을 합니다. 수명을 돈 주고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뭐 암을 만약에 치료해서 오래 살 수 있다면 뭐 재산의 절반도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관측도 있는데요. 어쨌든 본인의 생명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암 치료 시장 규모는 상당히 큽니다. 2022년 기준으로 약 202조 원이고요. 연평균 8%씩 성장을 하기 때문에 2030년이 되면은 354조 원으로 시장 규모가 증가할 것으로 바이오스페이스는 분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는요, 항암 치료제 시장이 굉장히 유망하기 때문에 투자자 관점에서는 글로벌 항암 치료제 기업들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편 건강보험 재정 붕괴는 정해진 미래 해법 없다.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할 거고요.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